안녕하세요. 진심이입니다. 오늘은 건축물의 용도와 용도변경, 자유업종과 비자유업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상가를 매매 또는 경공매로 소유하게 될 경우 해당 상가를 본인이 직접 사용하기도 하지만 임대를 주기도 합니다. 이때 아무 업종이나 그냥 들어올 수 있는 게 아니라는 점 알고 계신가요? 건축물대장상 용도와 바닥면적이 입점하려고 하는 업종과 일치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해당 상가가 식당으로 운영되었던 곳인데 새로운 임차인이 학원이라면 건축물의 용도변경 없이는 불가합니다. 모든 건축물에는 건축물대장이 있습니다. 건축물대장이 없다면 무허가 건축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건축물대장에는 용도가 나와 있습니다. 용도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시설군에 따른 용도군 살펴보겠습니다. 상위 시설군에서부터 하위 시설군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자동차 관련 시설군에는 자동차 관련 시설이 있습니다. 산업 등의 시설군에는 운수시설, 창고시설, 공장, 위험물 저장 및 처리시설, 자원순환 관련 시설, 묘지 관련 시설, 장례시설이 있습니다. 전기통신시설군에는 방송통신시설, 발전시설이 있습니다. 문화 및 집회시설군에는 문화 및 집회시설, 종교시설, 위락시설, 관광휴게시설이 있습니다. 영업시설군에는 판매시설, 운동시설, 숙박시설, 제이종 근린생활시설 중 다중생활시설이 있습니다. 교육 및 복지시설군에는 의료시설, 교육연구시설, 노유자시설, 수련시설, 야영장시설이 있습니다. 근린생활시설군에는 다중생활시설을 제외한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이 있습니다. 주거업무시설군에는 단독주택, 공동주택, 업무시설, 교정 및 군사시설, 공동주택이 있습니다. 그 밖의 시설군에는 동물 및 식물 관련 시설이 있습니다. 건축물 용도 변경 허가를 받거나 신고할 때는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장군수, 구청장에게 받아야 하는데요. 시설군이 하위군에서 상위군으로 용도 변경할 경우에는 허가를 받아야 하고요. 상위군에서 하위군으로 용도를 변경할 경우에는 신고를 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주거 업무 시설군인데 영업시설군으로 바꾸고자 한다면 허가를 받으면 되고요. 문화 및 집회시설군인데 음, 교육 및 복지시설군으로 바꾸고자 한다면 신고를 하면 되겠습니다. 같은 군 내에서 건축물 용도를 변경할 때에는 건축물 대장에 기재된 내용을 변경 신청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의료시설에서 노유자 시설로 바꾸고자 한다면 건축물 대장에 기재된 내용을 변경 신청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건축물 대장에 기재된 내용을 변경 신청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건축법 시행령 별표 일의 같은 호 내에서의 변경이라면 굳이 변경 신청하지 않아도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건축법 시행령 별표 일의 내용을 여기다 표로 담았는데요. 이 같은 호 내에서의 변경이라면 굳이 변경 신청을 하지 않아도 되니까 예를 들어서 음, 공장에서 공장으로, 공장 안에 있는 음, 근린생활시설에서 가공에 이용되는 건축물로 변경하는 경우라면 굳이 변경 신청하지 않아도 됩니다. 또 다른 예로 들어보면 음, 관광휴게시설에서 야외 음악당인데 야외 극장으로 바꾸려고 한다 할 때는 굳이 변경 신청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상가에서 사업장을 운영하려면 세무서에서 사업자 등록증을 받아, 발급받아야 합니다. 업종에 따라 어떤 업종은 개별법이 있고 어떤 업종은 개별법이 없는데, 만약에 개별법이 있는 경우라면 세무서에서 발급해주는 사업자 등록증 외에 다른 관청에서 발급되는 허가증, 등록증, 신고증 같은 영업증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영업 업종을 실무에서는 비자유 업종이라고 부르는데요. 비자유 업종의 경우에는 건축물 대장에 기재된 용도와 그 업종이 일치해야 합니다. 개별법이 없다면 사업자 등록증 외에 허가증, 등록증, 신고증이 필요 없으며 이 업종은 자유업종이라고 하고, 자유업종의 경우에는 건축물 대장상 용도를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각 영업증이 필요한 비자유업종에는 무엇이 있고 영업증이 필요 없는 자유업종에는 무엇이 있는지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비자유업종에는 음, 허가증이 필요한 업종인 단란주점, 유료직업 소개소 등이 있습니다. 등록증이 필요한 업종은 공인중개사무소, 독서실, 학원, 약국, 의원, 안경점, 노래연습장, 피씨방, 디비디방, 청소년 오락실, 출판사, 여행사, 동물미용실 등이 있습니다. 신고증이 필요한 업종은 일반 음식점, 휴게음식점, 제과점, 체육도장, 당구장, 스크린골프장, 실내낚시터, 고시원, 교습소, 만화방, 목욕탕, 미용실, 세탁소, 숙박시설, 헬스클럽, 정육점, 무도장, 무도학원, 건강원 등이 있습니다. 자유업종에는 슈퍼마켓, 편의점, 문구점, 서점같이 완제품을 판매하는 대부분의 소매점이 여기에 포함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간혹 학원자리 상가를 구하러 오시는 손님들이 계시는데요. 겉으로 봤을 때는 학원이 들어가면 딱 좋을 것 같아서 문의가 오는 경우가 있어요. 건축물 대장을 살펴보면 건축물 용도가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 학원이 아니어서 용도 변경이 필요한데 막상 용도 변경이 가능한지 살펴보면 요건에 부합하지 않을 때가 있어요. 학원이 들어오면 괜찮을 것 같아 보여도 그럴 수 없을 때가 있답니다. 상가 자리 구하시다가 좋은 자리인 것 같으면 꼭 건축물 대장 확인해 보시고 뭐 허가, 신고관청에 용도 변경이 가능한지 여부에 대해서 확인하시는 것 잊지 마세요.
상가에 입점하는 업종에는 자유업종과 비자유업종이 있고, 자유업종은 건축물대장 용도에 크게 구애받지 않지만 비자유업종이라면 시설군에 따라서 허가, 신고, 등록이 필요하고요. 입점하기 위해서는 건축물의 용도와 업종이 일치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각각의 시설군 용도군에는 어떠한 업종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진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